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이번 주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지금 예상되는 것만큼요. 그에 따라서 주가도 움직임을 예, 보일 것으로 또 예상이 됩니다. 이 빅테크에 대한 실적 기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가운, 뭐예요? 또 기업별로도 실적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또한 미국 대선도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것만큼 이 단기적으로 볼 때 충분히 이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요, 외국인이 무려 이 거래 연속적으로 순매수를 했고, 이 코스피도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한 가운데 이 박스권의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죠. 지금은 뭐 포트폴리오를 좀 다변화해서 대응은 하되 이 불확실성이 완화된 이유를 조금씩 준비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백광산업 종목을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크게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기 위한 주주 소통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자, 링크 타고 좀 들어오셔서 입장하시고 좋은 정보도 좀 빠르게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보시는 여러분 백광산업 주가의 흐름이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박스 형성하는 흐름이었는데 최근에 캔들을 붙여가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특히나 이렇게 소폭이나마 삼 거래 연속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전일 대비 또 이렇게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이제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지금 새만금 반도체 핵심 소재 생산 시설과 관련해서 구축 협약을 했거든요. 무슨 얘기냐? 지금 새만금 개발청과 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제조시설 건립을 위한 드디어 이 투자 협약을 체결했다. 여러분 이게 굉장한 거거든요. 사실상 지금 삼천억 정도, 그리고 자 칠천오백억. 예, 뭘 의미하냐면요. 자, 일조 가치의 신규 공장이면서 자, 일조 가치의 신규 공장에서 나오는 매출 자체가 향후 이천이십육 년도 자, 일 분기부터 생산을 하기 때문에 시가총액 충분히 일조 이상 나와야 된다. 예, 산술적으로 볼 때는요. 더군다나 지금 외인 물량 더 이상 나올 게 없거든요. 그 얘기는 뭐다? 지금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 매매로 십오만 주 가까이 팔아대고 있지만 당장 내일부터는 오히려 더 나올 물량도 없기 때문에 고로 부담 없이 쭉쭉 오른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사실 오늘 매도하셨던 분들, 최근에 매도하셨던 분들 좀 안타깝지만 좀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결국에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상승하려니까 다 팔고 도망가 버린 겁니다. 안타깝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여러분 지금 남아있는 분들은요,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이제 전반적으로 오늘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상승과 함께 반등을 할 텐데 꾸준히 거래량 나와주는 가운데요. 매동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가을의 풍성함처럼 열매를 맺을 때가 됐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이제 앞으로 백광도 목표를 하나씩 하나씩 수확해 가면서 좋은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충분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에다가 지금 재료나 이 모멘텀이 현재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요, 조금은 흔들리거나 좀 불안할 수는 있습니다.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그래서 자, 백광산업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동안 많이 참으셨던 분들 참지 마시고 정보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그냥 백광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시는 분들을 한해서 실시간 정보와 함께 확실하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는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믿고 가시는 거거든요. 이 외에도 사실 한두 가지 이슈가 있는 게 아닌 종목이 바로 백광이라는 거죠. 전해액이라든지, 그렇죠? 육불화인산 리튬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이슈들, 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등. 이제 여러분 정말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걸림돌 없습니다. 당연히 내일도 상승 노려볼만 하고요. 흐름이 좋기 때문에 과연 그렇다면 이 백광산업 재료가 살아있는 만큼 주가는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겠죠. 중요한 것보다 올라간다는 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이제 새만금 사업부터 이제 중장비의 가동으로 굉장히 분주해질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세 반영도 아직 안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그동안의 기간 조정 거쳤기 때문에요. 확실히 앞으로 들어 올릴 일만 남았다는 거. 사실 그동안 좀 올라갈라 치면 계속 위에서 눌렀기 때문에 못 올라갔다는 거죠, 여러분. 하지만 지금은 올라갑니다. 자, 새롭게 매집도 했겠다. 세력들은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죠. 앞으로도 어떻게 운전할지는 바로 세력들의 마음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앞으로 이런 세력들이 재료를 등에 업고 어디까지 상승시킬지 여러분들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쵸? 특히나 지금 자리에서 내가 매도하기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는 시점이잖아요. 나 여지껏 이 고점에 물려 있기만 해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 자, 그러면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오늘 이후로 더 크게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시거나 고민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실시간으로 문자 받고 있으니까요. 백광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백광산업이요, 새만금 반도체 핵심 소재로서 생산시설 구축 협약을 했습니다. 그쵸?
자, 이번 협약이요. 지난해 십이월 달이었잖아요. 이 새만금 산단의 오공구 내에 일 공장 착공을 위한 업무 협약 이후에 두 번째입니다. 투자 규모는 약 이 점 오 배 확대가 된 총 십만 이천 평이고요. 자, 투자 예정지 자체가 지금 새만금 산단 내 육공구로 다수의 고객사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효율적인 또 소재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 칠천오백억 원을 투자를 해서 내년 일 분기부터 착공이 들어갈 거고, 오는 이천이십육 년도 사 분기부터 일 차 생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엄청나게 이제 주가는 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성장성 또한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냥 물량 잘 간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한 걱정 때문에 어설픈 단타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와 함께 어느 순간에 터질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오르더라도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미래에 대해서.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고, 무엇인가 이슈가 있을 때 그 주가를 끌어올린다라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지금 큰 폭으로 오른 것 같지 않죠? 자, 말아서 크게 상승시킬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시는 분들은 이 시점에서부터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 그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하시되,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꾸준하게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자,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보를 받는 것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늘 뒤늦게 받으셔서 뒤늦게 들어가시고 오를 대로 오른 다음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보도 중요하겠지만 이 정보를 받는 보다 타이밍이 훨씬 더 훨씬 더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확인하신 대로 빠르게 답장 받으셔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백광산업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문자로 백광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엇보다 제 영상 마지막에는요, 여러분과 충분히 더 많은 얘기를 나누기 위해 소통 좀, 좀 준비할 수 있는 또 주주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내시고 서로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보람 있는 또 기대가 되는 여러분 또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